한미 상호 방위조약을 폐기하기 전에 이 주사파 정권을 끌어내려야 되는데 과연 우리 전략은 무엇이고, 아까 우리 조원진 대표님도 말씀하셨습니다마는 다 초토화된 이 상황에서 광야에서 오직 남아있는 우리 공화당 어떻게 싸워서 이들을 제압하고 끌어내려야 되는가, 이 이야기를 오늘 좀 해봐야 되는데 우리 제갈문 선생님들이 많으니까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보니까 미국에서 나오는 이야기들이 이제는 문재인 government가 아닙니까? 문재인 administration. 이건 뭐냐면 제가 이렇게 어학적인 감각으로 보면은 문재인 정권하고 대한민국을 분리해서 보겠다. 네? 문재인가 지금 이끌고 있는 정부는, 주사파 정부는 대한민국이라는 전체 국민이 갖고 있는 보편적인 국가는 다른 놈이다. 이런 뜻을 가지고 국무성에서 그런 표현이 나왔고 또 앞으로도 비슷한 표현들이 나올 것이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브룩스 전 유엔 주한미군 사령관이죠. 지소미아 파기한 거 보고 중국하고 러시아, 북한한테만 좋은 일 했다, 또 이런 이야기를 하고, 전 포드 합참의장님이 마크 에스퍼 국방장관하고 같이 공동으로 마이크 앞에 서가지고 정말로 또 한번 경고를 했습니다.
그냥 아무 데나 앉으세요.
그러면 이제 문재인 정부가 지금이라도 지소미아 파기를 철회하고 한미동맹 이어가야 되는데 제가 보기에는 뭐 그럴 생각이 전혀 없습니다. 앞으로 막 가겠다는 것 같고요. 심지어는 다음 달인가요? Security Defense Dialogue, SDD, 한미 간의 안보 대화, 그거 1년에 한 번씩 차관보급 대화인데 미국에서 그 일정 안 하겠다고 그럽니다. 취소.